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두로의 히람 왕은 평소에 늘 다윗을 좋아하였는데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솔로몬에게 자기의 신하들을 보냈다. 그래서 솔로몬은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을 전하였다. 임금님께서 아시다시피 나의 아버지 다윗 임금은 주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주님께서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으로 짓밟을 수 있게 하여 주실 때까지 전쟁을 해야 했으므로 자기의 하나님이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할 성전을 짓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주 나의 하나님께서 내가 다스리는 지역 온 사방에 안정을 주셔서 아무런 적대자도 없고 불상사가 일어날 일도 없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께서 나의 아버지 다윗 임금에게 내가 내 왕위에 너를 대신하여 오르게 할 내 아들이 내 이름을 기릴 성전을 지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대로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기릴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명령을 내리셔서 성전 건축에 쓸 레바논의 백향목을 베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종들이 임금님의 종들과 함께 일을 할 것이고 임금님의 종들에게 줄 품삯은 임금님께서 정하시는 대로 지불하겠습니다. 임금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쪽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에 능숙한 사람이 없습니다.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전하여 듣고 크게 기뻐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오늘 다윗에게 이 큰 백성을 다스릴 지혜로운 아들을 주신 주님께 찬양을 드리자. 그리고 히람은 솔로몬에게 회신을 보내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임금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신 전갈은 잘 들었습니다. 백향목뿐만 아니라 잣나무도 원하시는 대로 드리겠습니다. 나의 종들이 레바논에서부터 바다에까지 나무를 운반하고 바다에 뗏목으로 띄워서 임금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곳까지 보내고 그곳에서 그 나무를 풀어놓을 것입니다. 그러면 임금님께서는 끌어올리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값으로 내가 바라는 것은 나의 왕실에서 쓸 먹거리를 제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히람은 백향목 재목과 잣나무 재목을 솔로몬이 원하는 대로 다 보내주었다. 솔로몬은 히람에게 왕실에서 쓸 먹거리로 밀 2만 섬과 짜낸 기름 20섬을 보내주었다. 솔로몬은 해마다 히람에게 이렇게 하였다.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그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히람과 솔로몬 사이에는 평화가 있었다. 그리고 그 둘은 조약도 맺었다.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전국에서 노무자를 불러 모았는데 그 수는 3만 명이나 되었다. 그는 그들을 한 달에 10,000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어 한 달은 레바논에서 일을 하게 하고 두 달은 본국에서 일을 하게 하였다. 노역부의 책임자는 아도니람이었다. 솔로몬에게는 짐을 운반하는 사람이 7만 명이 있었고 산에서 채석하는 사람이 8만 명이 있었다. 그 밖에 작업을 감독하는 솔로몬의 관리 가운데는 책임자만 해도 3,300명이 있었다. 그들은 공사장에서 노동하는 사람을 통솔하였다. 왕은 명령을 내려서 다듬은 돌로 성전의 기초를 놓으려고 크고 값진 돌을 채석하게 하였다. 그리하여 솔로몬의 건축자들과 히람의 건축자들과 그발 사람들은 돌을 다듬었고 성전을 건축하는 데 쓸 목재와 석재를 준비하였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이제 나는 주님께서 나의 아버지 다윗 임금에게 내가 내 왕위에 너를 대신하여 오르게 할 내 아들이 내 이름을 기릴 성전을 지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대로 주 나의 하나님의 이름을 기릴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열왕기상 5장에서 9장은 솔로몬 임금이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고 주님께 봉헌하는 과정을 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 임금 때부터 우호적인 동맹관계를 맺어온 두로왕 히람에게 성전 건축 계획을 알리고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자재들과 일꾼들을 보내줄 것을 요청했으며 이에 대한 값을 지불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윗의 아들이 성전 건축에 나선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두로왕 히람은 크게 기뻐하면서 성전 건축에 쓸 재목과 인력을 보내주었고, 솔로몬은 이에 대한 응답으로 곡식과 기름을 히람에게 보내주었습니다. 이어 솔로몬은 이스라엘 전역에서 일꾼들을 불러 모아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으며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던 전도서의 말씀처럼 다윗이 그토록 원했으나 그의 시대에는 허락되지 않았던 성전 건축 과업이 솔로몬의 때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 주님은 등불과 기름을 모두 준비하고 혼인잔치에 올 신랑을 기다린 이들을 두고 슬기로운 처녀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은 있었지만 그 안을 넉넉히 채우고 있어야 할 기름이 모자랐던 처녀들은 기름을 사러 간 사이 신랑이 와버려 잔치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등불이 형식과 제도라면 기름은 그 형식과 제도 안을 가득 채우고 있어야 할 어떠한 정신이나 지향과도 같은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형식만을 갖추었던 셈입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등불 없이 기름만 준비한 경우입니다. 정신이나 지향만을 강조하면서 그것을 담아낼 형식과 제도 마련을 소홀히 여긴다면 이는 마치 기름만 준비하고 등불을 준비하지 않은 경우에 해당한다고 하겠습니다. 이 역시 어리석은 일입니다.
솔로몬의 시대나 오늘날이나 주님의 영이 거하시는 장소로서의 성전은 분명 눈에 보이는 건물이나 제도가 그 전부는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성전 건축에 대한 다윗의 열망과 솔로몬의 실천을 무익하거나 불필요한 일로 간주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성전은 주님의 영이 거하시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백성의 삶의 중심이자 그들 생활의 터전이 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과 봉헌 과정을 전달하는 열왕기의 말씀은 이러한 장소성에 대한 사려 깊은 성찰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주님 주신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으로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하기를 사모했던 솔로몬처럼 성령이 거하시는 장소인 우리의 삶도 날마다 든든히 세워져 주님께 봉헌되기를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지혜와 총명과 넓은 마음으로 성전을 짓고 봉헌하기를 사모한 솔로몬처럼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의 삶도 믿음 안에서 날마다 든든히 세워져 주님께 봉헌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